어, 자, 이번, 이번 판은 내가 한번 해볼게. 남 탓하지 않기. 유연한 남 탓, 아, 유연하지 않은 남.
오케이, <laughs> 남 탓. 솔직히 남 탓하는 거 너밖에 없지 않아?
뭔 소리야, 난 남 탓 안 해. 그리고 진짜 타당한 근거가 있어서 하는 거지. 야, 우리 조합 진짜 병신이다. 아니, 티모 베이가 삼이라 지금 병신. 그것도 미드 삼이라임. 오케이, 나 딱 이거 시작되는 것부터 남 탓 안 해. 이 병 같은 씨, 벌레 새끼들 씨, 그냥 베이가로 철 쳐들고 앉아있네. 이 병 하니까 서포터 들고 씨, 그냥 bottom 걸어가지.
게임 스타트!
파이팅! 상대 샤코니까 갱킹 조심하세요, 여러분. 당하시면 안 돼요.
예.
으.
당하시면 안 돼요.
당하면 정글차.
<laughs>
아, 당하면은 서포 차임.
니맨 당하면 정글차 괜찮아.
응, 족 씨려나. 아, 남탓 할 거야, 씨. 유연한 남탓. 어?
아이, 왜 저래, 저거.
씨 새끼들 왜 나 흑할 거야? 안 해, 씨.
콰가 아니라도 애초부터 그랬잖아.
아, 어쩌라고! 말꼬리 잡지 마, 씨. 가락 새끼야. 오케이, 여기까지.
와, 할 거 다 해놓고 여기까지 이러고 있네. 마이너스 한 개.
그런 거 안 써도 돼요, 서포트님.
어, 잡자. Q.
나이스!
그렇지.
네르. 뭐야, 사면 죽었는데?
나이스.
오케이. 아, 나이스!
나이스.
목표를 라로 바꾸는 게 좋아 보이네.
어,
야, 그거 맞으면 안 되는데.
어?
가자!
아니, 씨발, 코앞텔 뭐야?
뭐야? 또 뭐야? 뭐긴 뭐야, 딴 거.
아니, 근데 쟤, 야, 쟤 존나 못한다.
어?
어?
샤코?
아. 어디야? 뒤엔가? 여기다. 오.
죽을 뻔.
죽었다.
오호. 어?
죽었네.
야, 얘 지평선 아, 와우.
어?
저희가 잘 가요. 죽었어요. 죽었다니까.
와.
아니, 딜이, 딜이라도 하고 가지, 그냥. 아니, 죽었다고 말을 해줘도 모르네. 어? 와, 이거
뭔 풀이야, 삼이라?
내가 저 럭스가 Q를 날릴 줄 알고 풀을 썼거든? 근데 저 럭스, 근데 저 럭스는 존나 못해서 풀을 날, 뭐야, Q를 안 날리.
얘는 뭐냐? 에라이, 씨. 어.
어? 내 건가?
안 닿냐? 아, 씨. 안 돼! <laughs> 아, V까지 썼는데.
냐미! 야미, 야미!
와.
야, 어디가!
<laughs>
아니, 뭐, 아니, 어디가!
아까는 별로 안 줬잖아.
그건 내가 블루 먹고 너가 레드 먹는 걸로 합상을 받잖아.
아까 뭐야, 니 혼자. 어라?
그 조셉. 라이.
어? 어? <laughs> 어?
잘 가요, 럭스님.
님은 아니구나. 어, 뭐야.
이지.
정찰. 와, 이기만 실수야.
아, 케인 줬어, 실수로. 아,
조직을 위해 개처럼 일한 날 줘야지.
아, 케인을.
아, 감사합니다.
뭐야, 직스님 왜 꼴등이에요?
시끄러!
거였잖아.
뭐야, 누누 대 누누야. 어, 나 스킨 똑같아. 뭐야?
눈도 똑같아.
아니, 나 눈은 첫판인데. 이 눈은 귀엽지 않아, 근데 이거?
첫판 아니잖아. 근데 첫판 아니잖아.
아, 알아. 이 눈은 귀엽지 않아?
근데 첫판 아니잖아.
아, 너 나갈래?
아,
뭐야, 이거 왜 보여? 버그야?
뭐야?
우리 아무도 가지도 않았는데 뭐지?
어? 투탑이라고?
뭐야? 아니야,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가지도 않았는데 왜
그러니까 왜 누가 사륜아니야?
<laughs> 들켜버렸나? 내가 혼자 남은 우치하 일족 우치하 사스케 만화경 사륜안에 뭐 노리시야 십 년아 십 년아 뭐 노리시야 십 년아.
노리시? 노리시? 내가
진짜 투탑이네.
와, 백스 뭐야? 뻥!
어, 몰라, 견디기만 하면 돼.
풀 왜 썼냐, 쟤?
하,
렉스님 포탑골드 같이 먹으면 좀 그렇네요, 진짜로.
처음 거랑 같이 먹은 건데.
혼자 때릴 수 있는 건데.
근데 뭐 어쨌든
때릴 수 있었던 거예요.
아니, 왜 <laughs> 저러냐. 혼자니? 어, 어,
그런 게 아니잖아. 나 간다! 와! 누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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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 누 누 누 누누가 과연 공격!
하, 하,
바바바바바 냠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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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너, 왜 이렇게 약해?
나 탑 갈게.
오케이.
야, 눈을 역행 조심.
나나나나나 나나 아, 누누 역행 못해.
눈을 역행 조심.
뭐야, 위에, 그, 이를 있다.
아, 몰라. 그냥 해. 배째.
오케이.
속박. 냠. 도망가 이제. 에 아이스.
샷! 샷! 하차!
나이스. 이게 우콩과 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세 우리가 더 세 우리가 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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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 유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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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치야. 야, 떴다 떴다. 이거 이거 뜨면 못 막아.
오케이.
이 짱구가 돼버리는 거야. 야, 일 대일이든 삼 일 대일이든 성현아.
오케이.
싸워라 싸워 싸워. 땡겨. 평타만 쳐. 평타만 쳐. 계속 평큐만 해. 그럼 이겨. 무조건 이겨. 무조건 이겨. 맞아도 이겨.
하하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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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오. 어.
아니야, 이겨 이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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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지마.
간다! 아, 왜 안 가져? 야, 야, 눈 오는데?
그거는 예상 밖의 경로였어.
무빙맨?
나 가고 있어. 아래로 내려와. 아래로 내려와. 죽었네?
<laughs> 가고 있는 게 너무 너무 느린데요?
가고 있어.
근데 미드까지 가는 건 예상이 없었어.
야!
어, 못 잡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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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?
오, 나이스! 내가 간다!
뭐, 뭐.
야, 이제를 싸울 준비!
<laughs> 야, 눈, 눈 내려온다? 야, 이건 잡을 수 있지 않냐?
그치? 어, 어. 뭐야? 어, 뭐야?
아, 소식에!
<laughs> 뭐야? 조식이.
아, 소식, 소식에 쓰고 있었구나.
괜찮아. 우리, 우리 누누가 있어. 아, 아.
어?
이 씨발. 헤드뱅이다, 이 개새끼들아.
어, 뭐야?
간다!
핫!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핫!
내거!
다다다다다다다다.
속박, 속박! 얌!
개새, 개, 개.
더가, 더가, 더가! 이 새끼. 오, 나이스 궁!
오케이! 나이스! 이거지. 아, 이거지.
웅덩이! 아! 어.
아하.
야, 우리 서폿이 더 쓰, 뭐야.
어.
뭐야?
오케이, 오케이. 이거. <laughs> 어,
헤, 왜 이겼니? 어, 미션 깼다! 드디어 토큰 이백 개! 뭐 해줄까? 말만 해.
어떻게 저 많은 사람 중에 원딜 가는 이가 한 명도 없냐?
오!
와.
아니야! 아, 지금 미안. 내 다음 판에 원딜 할게. 가보자. 캐리해줄게. 봤지? 이게 줄다리기. 아, 줄다리기래. 줄타기. 아, 이제 롤체나 하자. 야, 롤체 하자.
원딜 가!
롤체 하자.
원딜 가라고!
야, 다수결 하자. 롤체 할래, 롤 할래? 난 롤체. 아, 넌 뭐 할래?
나 롤체. <laughs>
오케이! 다수결의 원칙으로 롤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꿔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어?